아, 이거 예전에 잘 됐었는데. 음, 음, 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우슈 템페스트입니다. 오늘은 해볼 것은 제목을 딱 봐도 아실 텐데 어몽어스입니다. 크크크. 음, 그냥 여우 좀 그러니까 어, 흠, 그냥 심심한 여우라고 하죠. 아, 뭔가 좀 민망한데. 응? 오늘 설날 특집이고요. 아, 잘못했다 써놓은 거 깜빡했네. 에이포 때. 크크크. 나의 상징. 하얀색은 절대 뺏길 수 없지. 아, impostor 안 걸렸네. 아, 음. 아, 크로는 은근 재미없어, 이거. 아, 이거, 근데 이거 문제, 이거 뒤통수 맞을까 겁나는데. 이, 이거, 응? 이렇게 살살 하면서 중간 살짝 빨리 하는 게, 어? 어, 이렇게 하면 수상하다고 생각할 텐데 난 이 게임 빨리 끝내고 싶기 때문에. 뭐? <laughs> 진짜 많이 죽였다. 음. 아, 이거 채팅. 어, 아이, 까먹어 눌러. 으. 아이고, 티... 응? 안농? 응? 설마? 안 돼, 보라야! 응? 뜻밖의 맞았네. <laughs> 아, 뭐야, 재밌게 싱겁게 끝났어. 아, 근데 진짜 많이 죽였다. 난 <laughs> 죽여봐야 빨리 두, 두, 한두 명인데. 흠. 심심한 여우.
어. 과연 언제까지 난 살아남을 것인가? <clears throat> 뭐지? 킬킬킬 나온 보니까 이게 쟤 아니야? 흠. 갈색을 주시해봐야겠어. 내가 따라가 주도록 하지. 설마 치라는 도중에 딱 치는 건 아니겠지? 흠. 아이고 불안해 자꾸. 저 곰탱이 왜 내... 흠. 이건 누가 impostor인지 모르니까 항상 주시해야 돼. 어, 음, 이씨야. 여러분들, 응? 네, 여러분들도 우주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은, 어, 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어쨌든 우주는 위험합니다. 시간도 그렇지만, 응, 응? 뭐지? 일대 어디? 라고 치면 이렇게 딱 하면, 흠. 으, 그냥 해. 오이? 응. 핑크에 안 돼. 응. 여기서 기다리기. 아이고, 자, 갑자기 자꾸 뒤통수 맞을 것 같고 무서워. 응? 그나마 또 날 의심하겠지? 응?
응? 초코우유 먹는 중. 초코우유 맛있지. 일단 내라고 치고. 응. 어, 내 자신을 태워버렸어. 응. 난 가겠네. 잘 있게. 뭐야. 아, 이거 자살은 안 되는구나. 아, 이 보라란 게 둘 중에 한 명이라는 얘긴데. 으, 흰색 뺏겼어. 그래도 똥색은 싫으니까 으, 검은색으로 해. 으. 아, 또 크로원이야. 아, 으, 한 명이라도 깨, 깨꼬닥 시키고 싶은데. 뭐지? 왜 다 여기 몰려있지? 얘나 모르겠다. 응. 어, 아, 또 오류야. 왜 달기, 달기 속도가 없어. 난 창고로 가서, 응? 뭐야? 응? 뭐지? 일단 대충 이걸 하고. 뭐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투표가 갑자기.
호중구? 호중구이면 백혈구인데. 뭐지? 이분 이란, 이란 세포 보신 분인가? 됐고, 나는 갈련다. 어, 기름통이 어딨나? 여기 있네. 훗. 기, 기, 기름 임무는 식은 좀 먹기지. 라고 해놓고 죽는다, 나는. 아, 이놈 대놓고 죽는단 말이야. 아니, 분명 창고 쪽에 시체가 있을 거란 말이지. 응, 없군요. 오케이, 간다. 응? 뭐야, 누가 깨꼬닥했어. <gasps> 이렇게 많이 죽었어? 아니, 뭐야, 왜 말할 틈이 이렇게 짧아. 응. 공룡아, 안녕, 빠이빠이. 저 녀석이 죽, 죽여놓, 자여 죽여놓고 해놓은 걸 수도 있어. 뭐야, 아니었어? 흑. 아, 이거 누군지, 누가, 그니까, impostor인지 좀 모르니까 같이 다닐 수가 없어, 얘네는. 아, 맞다, 나 기름 이미 했니? 아, 거참 시끄럽네. 어, 잠깐, 삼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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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유, 나 이제 뭐하지? 아, 카드 끼. 응? 뭐라고? 라면 안녕. 뭐지? 아, 또 아니야. 그건 분홍 중에 흰 중에 하나라는 건데. 음. 일단 핑의 반응으로 봐서는 아니야. 응? 흰은 그냥 지나쳐. 어차피 어차피 시민은 나밖에 없으니까 지켜줄 수 있...
아, 제발 맞아라. 빠이빠이. 뭐야? 분홍색이었어? 아, 이런 통수를. 아, 나 바보네. 나 나갈래. <laughs> 소닉? 슈퍼 소닉. 응. 아이고리야. 아이고. 나 벌써 늙었나? 열일곱밖에 안 됐는데. 어, 아, 죄다 외국인들이야, 대부분. 아닌가? 아, 모르겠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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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심심하다고. 심심해. 심심해. 심심하다고. 뭐야? 왜 다 나? 아, 재미없으니까 좀 나가네. 아, 왜 다 나가지? 흠. 흠. 내가 해볼까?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아, 뭐야. 핑크 탐정? 핑크 탐정 해놓고. 뭐예? 뭐예, 뭐예. 아, 보라색이. 으, 평화의 녹색으로 해야겠다. 아, 주황으로 해야겠다. 평화의 주황. 음, 아이고리야, 아이고리야, 아이고. 아, 또 크로원. 아, 제발 죽이고 싶다. 죽이고 싶다. 아, 이러면 안 돼. 어, 일단 보학실이 뭔지 가봐야. 아, 보학실 아까 가봤지. 흠. 뭐야, 가. 음, 전기수, 전기지구, 응? 갈색 왜? 응. 아, 이거 다 왜 이렇게 짧아? 주황경크?
안 했지만 편도 좀 가리세요. 안 돼! 나 아니라고! 억울해. <laughs> 아이 뭐야. 유령이 됐는데 왜 굳이 이래야 됨? 응? 이거 백 퍼센트 노랑이장 같다. 아닌가? 아이 누구야? 아이 몰라 이따가. 아 제발 impostor impostor 하고 싶단 말이야. 음, 공룡이어서 어쩌라고. 뭐야 이 까마귀. 힘이랑 그리고 모자가 여기 있다. 히히. 아, 왜 자꾸 나가. 흠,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올 것 같군. 아까도 impostor 잘만 걸리더니. 앞에 또 뭐야 저거. 앞집 항상 시꺼요 저거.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안 좋아. 저는 이렇게 시간 오래 끈 거 딱 질색이고요.
아씨, 뺏겼어. 이 빨간색 이거 고글 껴야지. 저 다섯 명밖에 없는데 무슨 impostor 하는 거야. 오예. 응, 오케이. 세 명 정도 죽이면 오케이. <laughs> 어, 미션 한 척 하면서 여기 있는 거예요. 하면서 이렇게 위쪽으로 가서, 아, 이거 의무실에 있으려나 모르겠네. 응, 없는 건 알아. 어디 어디 있는 잠글 수 있나 봐야 돼. 응? 뭐지?
관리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응?
백십사 동 상주자가 핸드폰을 분실하였습니다. 혹시 핸드폰 습득하신 분이 계시다면 백십삼 동 앞 경비실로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없는댕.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백십사 동 상주자가 핸드폰을 분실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핸드폰을 습득, 습득하신 분이 계시다면 백십삼 동 앞 가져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응? 나끼, 나는 휴대폰 내 거밖에 없는데.
이상 관리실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케이. 뻔뻔하게 어디?
내 안전을 위해서. 아, 이거 바로 당한다, 나. 아니. 난 여기서 미션 하고는 척하고 있어야겠다. 응. 아, 저도 나 의심이다. 칼 잘 가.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으니까 끝내 good. 네, 여러분 재미없으셨겠지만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지금 어몽어스 제이 차 차 다음에 네, 이렇게 소리가 덜 없, 없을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방송, 안내방송에 소리가 있었지만, 음. 그럼 모두 만보가 왜 목마르니? 아무튼 see you.